안녕하세요. 오늘의 데일리 뉴스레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1. 정보는 언론에 충격을 줍니다. 2. J-20은 고철이 될 것이다. 3. 역사상 최대의 위기. 한번 진실을 알아봅시다. KF-21 전투기가 대한민국 상공을 성공적으로 날아오르자 세계 외신의 집중 조명을 받고 있어 화제입니다. 특히 한국산 전투기의 비행을 예의주시하던 중국에서는 관련 뉴스만 수십 건이 쏟아졌고, 한국을 시기하던 일본에서도 해당 내용이 대서특필되며 충격을 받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은 자신들이 자랑하는 스텔스 전투기 J-20과 KF-21을 비교하기도 했는데, 가상 전투에서 한국에게 대패했던 영상이 퍼져 두려움에 떨고 있는 상태입니다. 한국의 위상을 드높인 KF-21. 현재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19일 국산 초음속 전투기 KF-21이 첫 비행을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바 있습니다. 한국형 전투기 사업 선언 이후 21년 4개월 만에 이루어진 성과로 본계약 체결 기준으로는 6년 7개월 만에 이루어진 일이었습니다. 수직 꼬리날개의 1호기를 뜻하는 숫자 001과 태극기를 부착하고 성공적으로 활주로를 이륙하자 지켜보던 관계자들과 전세계 외신들은 환호와 박수를 쏟아냈습니다. 이후 사천기지 상공을 시속 400km 정도로 비행하면서 항공기 안정성 등을 점검했고, 그렇게 33분 이상을 날아 무사히 착륙했던 상황입니다. 이날 최초 비행은 공군 조종사 안준현 소령이 수행했는데, 첫 비행의 높은 리스크에도 불구하고 용기를 낸 그에게 모두가 칭찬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지금까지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나라는 미국, 러시아, 중국, 일본, 프랑스, 스웨덴, 유럽 컨소시엄뿐입니다. 그렇게 한국은 세계 8번째 초음속 전투기를 개발한 국가가 된 것입니다. 한국은 2032년까지 120대를 실전 배치해 F445 등 노후 전투기를 우선 교체한다는 계획으로, 이를 위해 향후 6대 시제기들이 4년 동안 모두 2000여 회의 시험 비행을 하고 현재 4명의 시제기 조종사도 15명 안팎으로 늘릴 예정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방사청 등에 따르면 F-35 등 5세대 전투기에는 못 미치지만 스텔스 도료를 적용하면 피탄율 탐지될 확률이 KF-16이나 기존 공군 전투기보다 현저히 낮아진다는 설명을 했습니다. 현재 세계 최강 스텔스기 F-22 랩터는 레이더의 골프공 크기로 보이고 F-35A는 이보다는 크지만 독수리보다 작은 형태로 보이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 공군 실험에 따르면 F-15나 F-16 등 4세대 전투기는 5세대인 F-22와의 가상 공중전에서 미사일 한 번을 제대로 쏘아보지 못하고 격추됐을 정도입니다. KF-21 또한 F-22 랩터와 비슷한 형상이라는 점에서 개발이 지속될수록 스텔스 성능은 크게 진화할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한국의 스텔스 도료 RAM 페인트는 이미 2021년 국내 기술로 개발이 된 바 있습니다. 이는 내부 무장창, 적외선 방출억제 엔진과 더불어 스텔스기의 핵심 기술입니다. 모두가 기술 유출을 꺼려해 해외 도입이 쉽지 않은 상황인데 한국이 당당히 국산화를 이뤄낸 것입니다. 특히 이날 비행에는 미티어 메테오 공대공 미사일 4발도 장착돼 있었습니다. 영국, 독일, 이탈리아, 프랑스 등 유럽 6개국이 개발에 참여한 미사일로 마하 4.5 속도에 사거리가 200km를 넘고 스텔스 전투기를 격추할 수 있는 것으로도 유명합니다. 이에 유로파이터 타이푼, 프랑스 라팔 전투기, 영국 F-35 전투기에도 탑재돼 운용 중에 있습니다. 한국은 이외에도 공중발사 순항미사일 알크크를 비롯해 국산 무기를 대거 장착할 예정인데, 알크크는 적의 대공 위협지역 바깥에서 표적을 정밀하게 타격할 수 있어 잠수함 발사탄도미사일 SLBM 등과 함께 전략 무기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를 포함해 공대지 무기로 폭탄 10중을 장착하면 무장 측면에서 F-35A보다 월등해질 것이란 설명입니다. 게다가 국내에서 개발한 AESA 레이더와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는 리터 환경에서 이런 무기의 운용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한국은 공군만 보면 세계 5위의 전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공군 병력은 2019년 기준 약 6만 5천 명으로 미국 32만 명, 러시아 16만 명, 중국 39만 명보다는 적지만 일본 4만 7천 명보다는 많은 수준입니다. 그리고 군사항공기 보유 대수는 총 1,595대로 전 세계 3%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이는 미국 25%, 러시아 8%, 중국 6%, 인도 4% 다음의 순위입니다. 여기에 F-35 등 5세대 스텔스기는 향후 80기까지 늘려나간다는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KF-21까지 대량 생산을 해낸다면 절대 무시 못할 공군력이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과정이 쉽지만은 않았습니다. 한국이 개발하는 KF-X의 4개의 핵심 기술 이전은 어렵다. 2015년 10월 미국이 KF-X 핵심 기술 이전을 요청한 우리 정부에 내놓은 답변이었습니다. 당시 한민구 전 국방부 장관이 미국으로 건너가 직접 요청했음에도 그들의 입장은 완강했죠. 이들 핵심 기술을 AESA 레이더, 적외선 탐색 추적 장비 RST, 전자광학 추적 장비 TGP, 전자파 방해 장비 RF 제모였습니다. 그럼에도 한국은 순차적으로 이들 핵심 기술을 국산화해 세계를 놀라게 했던 상황입니다. 즉, 한국은 한다면 하는 나라인 것입니다. KF-21의 비행에 가장 큰 반응을 보이는 나라는 인도네시아와 중국, 일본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분담금 지급을 미루고 있는 인도네시아는 KF-21의 첫 비행 성공을 대서 특필하며 자신들이 개발에 참여했음을 자랑스러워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 내에서는 첫 비행에 성공할 때까지 분담금을 내지 않은 인도네시아를 괘씸하게 보고 있으며, 이를 배제한 채 독자적으로 개발을 완수하길 바라는 이들이 절대 다수인 상황입니다. 상반기에만 33조 원의 무역 흑자를 봤음에도 8천억 원을 체납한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내용이고, 프랑스 라팔이나 미국 F-15 전투기로 한눈을 판 것도 신뢰할 수 없기는 마찬가지이기 때문입니다. 한편 중국은 자신들이 자랑하는 스텔스 전투기 J-201, KF-21에 제압될 수 있다며 한국이 하룻밤 사이에 전투기 기술 대국이 됐다는 기사로 놀라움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관련 뉴스만 하루에 수십 건이 쏟아진 상태입니다. 중국은 J-20 스텔스기를 개발해 40여 대 이상을 실전 배치시켜 놓고 있는데 2030년까지 200에서 300대를 확보한다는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마저 KF-21에 격추될 수 있다며 큰 우려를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최근 화제가 된 다상 전투에서 중국 전투기가 너무나 쉽게 격추됐었기 때문입니다. 해당 결과를 분석한 중국 언론도 경악했을 정도였습니다. 이런 모습에 중국인들 또한 한국인은 굉장하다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국 언론들은 한국이 무장창을 매립해 완벽한 스텔스기가 될 것을 크게 우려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한국의 첫 비행 성공 소식은 일본 내에서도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일부 반응을 보면 순전히 일본에게 위협이 될 것이다. 무기 산업이 성행한 한국은 이미 자주포 실적이 엄청나고 탱크도 팔고 있다. 여기에 전투기까지 개발해 상대국에게 맞춤 판매를 하면 꽤 팔리지 않을까? 이제 일본은 완전히 기술 후진국이 됐구나. 왠지 잠수함마저 시간 문제로 추월당할 것 같은 느낌이다. 결코 이런 비행기가 뛰어나다고 생각되지는 않지만 적어도 지난 몇 년간 구체적인 성과를 내놓지 못한 방위성과 미쓰비시는 완전히 뒤처진 감이 있다. 좀 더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다. 이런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보다 한 발 빨리 움직였다는 일본 전투기 사업의 실태는 처참한 상황입니다. 2차 대전 초기 미국을 압도했던 제로센 전투기는 미쓰비시가 만들었고 이를 바탕으로 쭉 전투기 개발을 해오고 있는 중입니다. 2000년 출시됐던 F-2 전투기도 미쓰비시가 참여해 만든 바 있는데 이때 이미 2사 레이더 기술을 탑재해 놀라움을 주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총 생산 비용이 최초 예상 대비 2배로 늘어난 22조 원이 들자 141기를 도입하려던 계획을 94기로 대폭 축소하며 체면을 구겨야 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비용을 투입하고도 추락하는 일이 자주 발생해 망신을 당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일본의 문제는 F-35 전투기 개발에서도 나타난 적이 있습니다. 미쓰비시 중공업이 조립한다는 조건으로 약 24조 원의 계약을 한 바 있는데 한국이 40대 도입에 7조 4천억 원을 투입했다면 일본은 그 3배의 비용을 썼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2019년 미쓰비시가 최초로 조립했던 F-35 전투기는 바다에 추락해 버렸습니다. 첫 4대는 미국에서 제작해 시험 비행까지 마친 뒤 넘겨받아 문제가 없었지만 나머지 38대는 미쓰비시 중공업이 조립 생산을 하려다가 망신을 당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일본 정부는 또다시 미쓰비시 중공업 주도로 차세대 전투기 개발에 나서고 있습니다.
2035년까지 약 90대를 배치할 계획인데 총 사업비는 5조 엔 정도입니다. 50조 원 정도를 투입하겠다는 것인데 문제는 이마저도 개발이 완료될 가능성이 낮다는 것입니다. 일본 언론들은 개발을 한다 해도 자위대용으로 겨우 100에서 150대 정도를 만드는 것이 고작이라 외국과의 합작 개발 없이는 비용을 감당할 수 없고 수출도 할 수 없다며 현실을 안타까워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러시아의 전투기 개발 과정을 봐도 알 수 있습니다. 러시아는 작년 초 5세대 전투기 수-57의 제작 영상을 공개한 바 있습니다. 각종 부품들을 장착하고 랜딩 기어를 테스트하는 모습, 완성된 기체가 활주로를 이륙하는 과정을 전 세계에 드러냈던 상황입니다. 하지만 이것 또한 2002년 본격 개발을 시작한 후 20년 만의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현재까지 10여 대가 생산됐을 뿐이며 2028년까지 76대의 도입이 계획되어 있어 엄청나게 느린 개발 속도에 제2 군사강국이라는 타이틀이 무색해지고 있다는 설명입니다. 러시아는 최근 우크라이나 전에서 확실한 제공권을 장악하지 못한 면이 있습니다. 조종사에 대한 교육 부족과 낡은 무기 체계 등이 원인이었습니다. 러시아 공군 조종사의 연간 비행시간은 100시간 미만으로 서방 조종사의 평균 훈련시간 230시간의 절반에도 미치지 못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중국 또한 초기 소련 전투기를 모방하며 성장을 해온 바 있습니다. 1998년 첫 비행에 나선 3세대 전투기 J-20은 이미 20년이 넘은 상태입니다. 그 후 J-25와 16의 등장으로 4세대 전투 능력을 갖췄고 중국이 자랑하는 스텔스기 J-20은 2011년 시험 비행을 한 바 있습니다. 그 후 2016년 주하이 에어쇼에서 처음 공개됐는데 작년 11월이 되어서야 2인승 시험 비행이 포착되기도 했습니다. 5세대 스텔스 전투기 중 조종사가 2명 탑승할 수 있는 기종은 J-20이 유일합니다. 하지만 한국은 이미 KF-21 전투기에서 1인승과 2인승을 동시에 만들어 그들을 놀라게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J-20 스텔스기를 한국과 일본을 겨냥해 산둥반도에 배치시켜 놓고 있는 상태인데 KF-21 전투기가 뜨는 순간 J-20의 운용도 어려워질 것이란 분석입니다. 중국 언론은 KF-21이 F-16을 대체하는 스타 수출 전투기가 될지도 모른다며 중국 샤오룽 전투기 수출의 최대 적수가 될 것이라는 보도까지 하고 있습니다. 샤오룽 전투기는 J-20을 개발한 중국 항공기구로의 수출용 전투기입니다. 하지만 한국이 수출용으로 만들었던 FA-50 전투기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평가를 듣고 있는 상태입니다. 즉 KF-21이 완성되면 중국 전투기는 상대가 안 되고 수출에 있어서 프랑스나 미국까지 한국과 경쟁해야 하는 것입니다. 최근 에너지 위기를 겪고 있는 유럽연합은 그 어느 때보다 추운 겨울을 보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갈등 상황으로 인해 천연가스 가격이 급변동하면서 단기간에 3배에서 5배가량 가격이 급상승했기 때문입니다. 유럽은 전체 가스 사용량의 40%가량을 러시아에게 의존하고 있기에 지정학적 이유로 원자재 가격이 급상승하게 돼 천연가스를 원료로 가동하는 공장과 같은 제조시설에게 영향을 주게 돼 공산품 가격부터 서비스 비용 등 모든 비용이 연쇄적으로 증가하게 되어 사회 전체적으로 인플레이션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전 세계는 저유가를 맞이해 에너지를 비롯한 원자재 공급에 큰 무리가 없었지만 코로나를 겪으며 원자재 수요가 급감했다가 다시 급상승하는 등 급변하는 시장 상황 속에서 안정적인 에너지와 원자재 공급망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몇 년 전 태평성대 시절을 겪으며 태양광을 비롯한 풍력발전, 수력발전 등 친환경 재생에너지가 지구의 미래라고 주장하고 석유와 석탄과 같은 화석연료 사용을 줄이는 정책을 세웠습니다. 하지만 독일과 같은 극소수의 선진국만이 친환경 에너지 비중을 늘렸고 그마저도 한 자릿수 증가와 같은 매우 적은 비율로 늘렸습니다. 유럽연합 전체적으로 보면 친환경 에너지를 통한 발전 비율이 전혀 늘지 않았고 오히려 석탄을 비롯한 화석에너지 의존도가 경미하게 증가했습니다. 심지어 독일은 원자력 발전소를 전부 가동 중지하는 결정을 내리며 친환경 에너지를 고집했으나 독일 전체적으로 전기요금이 2배에서 3배가량 급상승하며 부족한 전기를 가까운 인접국인 프랑스에서 수입해오고 있는 현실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프랑스의 발전량 중 70% 이상이 원자력 발전소에서 나와 독일의 원자력 발전소 중지 정책이 실효성이 있는가라는 주장이 유럽 내부에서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유럽연합이 친환경 발전만을 고집하다가 에너지 위기와 물가 상승이라는 인플레이션을 겪게 되자 지난주부터 원자력 발전과 천연가스 발전을 친환경 발전으로 분류하고 이를 통한 발전을 적극 장려함과 동시에 관련 투자도 늘리겠다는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주 유럽연합의 행정부 역할을 맡고 있는 집행위원회 측에서 민관 투자의 새로운 기준인 Green Taxonomy의 초안을 공개했습니다. Green Taxonomy란 녹색 분류 체계를 의미하는 말로 환경적으로 지속 가능한 경제활동의 범위를 의미하는데 여기에 포함된 에너지원은 유럽연합 차원에서 적극적인 투자와 연구개발 등의 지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 수년 동안의 친환경 기조와는 다르게 유럽연합 측은 Green Taxonomy에 원자력 발전과 천연가스 발전을 포함시켜 유럽 회원국들에게 전달했습니다. 두 에너지 모두 완전히 지속가능한 에너지는 아니지만 현실적으로 놓쳐서는 안 될 필수적인 에너지원이라는 뜻입니다. 이어서 2050년까지 원자력 에너지에 대해 유럽연합 차원에서 680조 원의 거금을 투자하겠다며 관련 산업의 부흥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결정에 과거 유럽의 정책 기조에 따라 탈원전과 같은 원자력 에너지를 배제했던 독일이 크게 반발하고 나섰습니다. 과거 유럽 집행부의 말만 믿고 친환경을 키웠는데 전기료만 높아지고 주변국인 프랑스에게 전기를 수입하는 꼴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반대로 프랑스는 이번 결정에 크게 찬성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원자력 발전으로 전체 발전량의 70%를 만들어내는 프랑스는 유럽연합 차원에서 원자력을 인정하게 되면 자신들이 수출할 수 있는 시장이 커지기에 막대한 이익을 창출해낼 수 있다는 계산이 깔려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프랑스는 체코와 폴란드 등 원전을 계획 중인 국가에게 적극적으로 사업 계획을 설명하며 원전 수주를 위해 노력 중인 상황인데요. 가동 수명이 60년으로 알려진 프랑스의 EPR 원전을 4기에서 6기 등 다양한 방식으로 공급하겠다고 밝히며 원전의 설계와 건설부터 운전과 유지 관리까지 대부분의 과정을 프랑스 전력공사가 담당한다는 계획입니다. 프랑스가 제시한 사업 비용은 4기를 건설했을 경우 약 47조 원, 6기를 건설했을 경우 70조 원이 필요합니다. 프랑스 전력공사는 폴란드 현지의 사무실과 모델하우스 시공 등 구체적인 계획을 언급하며 본격적인 수주전에 뛰어들고 있지만 최근 예상치 못한 악재가 생겼습니다. 최근 프랑스 원자력 발전소에서 연이은 결함이 드러나 가동 중단에 들어갔다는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프랑스 원자력 안전연구소는 프랑스 서부 펠리 발전소의 원자로의 핵심 시설인 노심 부근에서 용접 결함이 발견됐다고 발표했습니다. 불량 지점은 비상 냉각 시스템이 위치해 있으며 해당 부분의 결함으로 원자로를 제때 식혀주지 못하면 연료봉에 과열되어 노심이 녹게 돼 지구 역사에 남을 만한 원자력 사고로 기록될 수 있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뿐만이 아닙니다. 프랑스 원전에서는 지난해 연말부터 비슷한 용접 결함 문제가 반복되며 프랑스 중부지방 원전에서도 비슷한 균열이 발견된 것입니다. 프랑스 전력공사 측은 북동부 아르덴 지역의 원자로들도 정밀 진단 후 가동을 중지하기로 결정한 상황이며 현재까지 5기의 프랑스 원자로가 가동이 중단되어 정밀 검사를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프랑스 전국적으로 지어진 원자력 발전소에서 이런 치명적인 결함이 나왔다는 것은 설계 단계에서부터 중대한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제기되는 가운데 프랑스 원자력 발전소에 대한 안정성 문제가 지속적으로 거론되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원전은 중대한 사고를 낸 적이 수차례 있기 때문입니다. 첫 번째로 1969년 프랑스 생로랑대오 원전에서 우라늄 연료봉이 녹아내리는 meltdown 사고가 난 적이 있었으며 1980년 같은 지역에서 연료봉의 손상으로 과열 후 녹아내려 원자로가 정지되는 일이 있었습니다. 당시에 프랑스 원자력청은 프랑스 원전 역사 최악의 사고라 칭하며 두 번 다시 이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 말했지만 비슷한 일은 반복됐습니다. 2011년 9월 12일 프랑스 남쪽 르가르 지방의 원전 원자로 내부에서 큰 폭발이 있었으며 이 사고로 프랑스 전력공사 측은 방사능 누출은 없다고 주장했으나 단 3일 만인 9월 15일에 일부 방사능이 누출됐을 가능성이 있다고 인정하는 등 태도를 바꿨습니다. 현재 해당 원전은 방사성 폐기물을 재처리하는 시설로 바뀌었습니다. 가장 최근의 사고는 2017년 2월 9일 프랑스 노르망디 해안을 끼고 있는 플라망빌 원전에서 일어났습니다. 터빈홀에서 문제가 생겨 강력한 폭발을 일으켰고 문제가 생긴 원자로는 현재 폐쇄되었습니다. 이처럼 프랑스는 전력의 70%를 원자력 발전에서 얻고 있지만 다수의 중대한 사고를 경험했는데요.
프랑스라는 이름에 걸맞지 않게 원자력 발전소 설계와 운영면에서 크게 미숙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유럽 내부에서도 원자력 발전의 70%를 의존하는 프랑스가 현재도 지속적으로 원자력 발전소 개수를 늘려가자 매우 걱정하는 듯한 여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원전 관리를 잘못하여 과거와 비슷한 사고가 나는 경우 유럽연합 전체가 위기에 빠질 수 있다는 걱정인 것입니다. 폴란드와 체코에서도 비슷한 걱정이 나오고 있습니다. 프랑스가 주장하는 원자력 발전소 건설 방식은 저렴하지만 안정성에서만큼은 부족하다는 평가를 받으며 새로운 대안이 필요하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에서는 한국의 원자력 발전소가 큰 주목을 받는 추세입니다. 비록 한국의 최근 정부 정책으로 원전을 멀리하고 있기는 하지만 한국은 기술력과 시공 능력, 건설 비용과 안정성 등 종합적인 면에서 최고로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증거로 한국이 건설한 중동 최초의 바라카 원전을 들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연합 UAE는 엄청난 양의 석유를 가지고 막대한 부를 축적한 중동의 산유국입니다. 즉, UAE가 생산해내는 석유와 천연가스만으로 발전시설을 돌리면 돈 한 푼 안 들이고 자급자족 가능한 발전소를 만들 수 있으며 실제로 상당수의 전력을 이런 식으로 얻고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과 지속가능한 에너지에 관심이 많은 UAE는 석유를 많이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라카 지역에 원전을 짓겠다 발표하며 한국에게 시공을 맡겨 얼마 전 성공적으로 상업 운전을 시작했습니다. 누군가에겐 위험한 에너지원일 수 있는 원자력 에너지원을 중동의 산유국이 최초로 도입했다는 점에서 전 세계가 놀라는 일이었으며 UAE 원자력 공사 측은 바라카 원전은 탄소 중립 목표 달성을 위한 필수 시설이라며 매년 수소 100만 톤을 생산하는 데다 UAE가 생산하는 친환경 에너지의 90% 가까이 차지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UAE가 한국에게 원전 건설을 맡긴 이유가 있었습니다. 한국은 1970년대 원전을 최초로 가동했지만 단 한 번의 중대한 사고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바라카 원전의 사업자를 선정하는 과정에서 프랑스 원전과 경쟁했지만 안정성과 운영방식 그리고 기술력 등 모든 부문에서 프랑스 원전을 압도하며 한국이 선정된 것입니다. 해당 모델은 APR 1400으로 한국형 원자력 주력 모델 OPR 1000을 개량하여 업그레이드한 것이며 국가 주도의 선도기술 개발 과제를 통해 개발된 원전입니다. 뒤에 숫자에서 알 수 있듯이 발전 용량은 1000메가와트에서 1400메가와트로 늘었고 기본 운전기한을 40년에서 60년으로 늘렸으며 선진국들이 개발해낸 3세대 원전의 기술력을 월등히 압도하는 수준을 갖추며 한국 원자력 기술의 미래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의 원전은 미국 원자력위원회로부터 설계 인증을 받아 세계 최고의 안전성을 입증받았으며 유럽 수출을 위해 개량한 모델인 EU APR이 유럽연합 사업자 협의회에서 사업자 요건을 충족시키며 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즉 원전 인증 양대 산맥인 미국과 유럽연합에서 모두 심사와 인증을 받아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인정받았다는 것으로 미국, 프랑스, 러시아와 함께 본격적인 원자력 수출국으로 떠오를 준비가 된 상황입니다. 한국은 이런 막강한 기술력과 안정성을 바탕으로 폴란드와 체코 원전 수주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그동안 폴란드와 체코에서 1순위 사업 대상자는 프랑스 원전이었지만 최근 프랑스 원전의 안정성이 다시 대두되며 가장 안전하면서도 저렴한 원전으로 가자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했고 이에 한국의 원전이 주목받는 상황입니다. 한국 말고도 러시아와 미국도 있지만 러시아는 우크라이나를 비롯한 유럽연합 전체와 갈등을 빚고 있어 더 이상 유럽은 러시아에게 에너지 패권을 내주지 않으려는 상황이며 미국은 현재까지 사업계획서를 내지 않고 있는 것으로 파악돼 이번에도 사실상 한국과 프랑스 두 곳이 경쟁하는 분위기입니다. 한국은 다른 경쟁국들보다 최소 30% 저렴한 가격을 제시하고 있으며 60년의 운전 기간 동안 유지보수 관리 비용으로 장기적인 이익을 노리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폴란드, 체코가 계획하고 있는 원자력 발전소 규모만 100조 원에 달하며 유럽연합이 2050년까지 투자하려는 원전 비용이 700조 원에 달하는데 강력한 경쟁자인 미국과 러시아가 주춤하는 사이 프랑스 원전이 안정성 문제로 외면받는 순간에 한국이 분발하여 좋은 실적을 내는 것을 기대할 만한 상황입니다. 2022년 올해 안으로 사업자 선정이 완료될 것으로 보이는 가운데 이번 원전 사업은 시작일 뿐이고 유럽연합이 친환경 에너지에 원전을 포함시켜 수백조 원 시장이 열렸기에 아직 엄청나게 많은 기회들이 남아있다고 보여집니다. 특히 아무리 훌륭한 원전 업체라고 해도 건설과 관리 감독할 수 있는 원전의 개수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전문가들은 유럽 내 원전 시장은 결과적으로 한국과 미국, 프랑스 3개국이 나누어 수주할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중국은 유럽연합과 척을 지고 있어 에너지와 같은 국가 중요 산업을 맡기지 않을 가능성이 크고 일본의 원자력 업체는 프랑스와 비슷하게 안전하지 않는 것이 확인됐으며 거기에 더해 일본을 대표하는 원자력 업체인 도시바는 사실상 파산한 상태라 경쟁력 있는 원전 업체는 한국, 미국, 프랑스밖에 남지 않은 상황에